할게요.
네.
네. 복소수의 사칙 연산 그냥 계산이야, 계산 알겠지? 그래서 별거는 없어요.
네.
덧셈 뺄셈 곱셈까지는 그냥 우리가 하던 거 하면 되는 거고 나눗셈만 조금 신경 써서 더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더하기 빼기는 약간 동류항 처리하듯이 하면 된다는 거야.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동류항 처리하듯이 그냥 그 실수는 실수끼리 그리고 i는 i끼리 이렇게 처리해주면 된다고. 둘이 계산하면은 3이랑 6이랑 더해주면 되겠네.
네.
어떻게 되지?
9
9
9 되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계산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i 이렇게 되겠죠? 어려운 거 아닙니다. 빼기도 해보자.
I
어떻게 되죠?
6
6
얘랑 얘랑 계산하면 6 되고 그죠?
6
하면은 플러스 4i.
플러스 4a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분배 잘 해줘서 해야 된다는 거. 어렵나요? 안 어렵죠?
아니요.
곱하기는 좀 신경 써서 하라, 그냥 분배 법칙 이렇게 하라는 거야. 네 번 풀면 되겠죠? 네 번 풀 때 나는 어떤 느낌으로 하냐면은 일단 이렇게 하고 이렇게는 어차피 실수가 될 게 확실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둘이 계산하면 2가 되고 이렇게 계산하면 몇 되지? 마이너스 3i 제곱이잖아.
3i
근데 i 제곱 몇이야?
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지. 그럼 둘이 곱하면 몇 되죠?
3
3.
3 되잖아. 그래서 사실 이런 거는 그냥 바로 플러스 3 이렇게 써버리거든.
네.
머릿속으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해가지고 i 부분 정리하는 거지.
플러스 5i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i 되고 이렇게 하면 플러스 6i 되니까 플러스 5i 이렇게 처리한다고. 가능하겠죠? 어려운 거 아닙니다.
네.
그래서 얘는 결국은 5
5
5
플러스 5i.
플러스 5
그치? 딱 말했겠죠? 같은 방법으로 하겠다는 거야. 이렇게 하면 몇 되죠? 4.
4.
그럼 이렇게 하면 몇 되죠? 마이너스 3i 제곱 맞니?
마이 3
네.
마이너스 3i 제곱인데 i 제곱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1이니까 둘이 곱하면은 플러스 3이 되겠구나. 플러스 3 이런 느낌으로. 맞죠?
네.
이렇게 하면은 2 루트 3i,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2 루트 3i.
마이너스 2 루트 3i
그럼 뭐야 이거?
0이요.
잠깐만.
7.
사라져요.
뭐하지? 왜 이렇게 했지?
0
구성은 똑같은데 뭐야?
합차 공식.
그 플러스 마이너스 한쪽 그 부호만 다르지? 그러니까 합차 공식으로 하는 게 더 나았겠다, 그지? 그러면 2의 제곱 빼기 뭐야? 루트 3i 통째로의 제곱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얘는 4 마이너스 3i 제곱인데 i 제곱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결과 몇이다?
마이너스 1
4
7이다.
7
플러스
이렇게 처리할 수도 있겠네. 그럼 조금 이따가 하긴 할 건데 둘의 관계는 켤레 관계잖아. 켤레 관계가 뭐였냐면은 그 바에 대한 이야기였지?
네.
그래서 z가 a 플러스 bi라고 했을 때 z 바는 뭐였냐면은 여기 a 플러스 bi 위에다 이렇게 바를 씌울 수도 있는 거야?
5 A 플러스 B I 바
네. 네.
바를 씌웠다는 건 뭐 한다는 거야? I 부분의 부호를 바꾼다고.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꾼다고. 오케이? 그럼 어떻게 되지 이거? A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B I
마이너스 b
bi가 되는 거잖아. 그럼 봐봐. 너와 너의 관계 어떤 관계? 켤레 관계라고.
켤레
동의됩니까? 그래서 그 뒤쪽에 나오긴 하지만 그 켤레 관계는 합차 곱이 아름다워. 나눗셈도 아름답기도 해. 그렇죠? 어쨌든 기본적으로 합차 곱이 아름답다고. 그러니까 얘랑 얘를 곱할 때 어떤 공식을 이용하게 되냐면 합차 공식을 이용하거든.
지금 한번 아예 해버릴게. 봐봐. A 플러스 BI 그리고 A 마이너스 BI야. 계산하자. 스륵 뿅뿅.
A A제곱 플러스 B I.
바람 A제곱 마이너스 BI 통째로의 제곱이야. 인정?
네.
맞아요? 그럼 이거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I제곱이야. 그 지수법칙 좀 했어. 맞습니까?
네.
괜춘? 그럼 I제곱 몇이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라고 해서 어떻게 되냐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돼.
A 플러스
인정? 그래서 이거는 외워두는 게 편하다 하는 얘기를 난 지금 하고 싶은 거야. 이건 외워주고 싶다고. 그러니까 허수끼리 복소수끼리의 어떤 켤레수의 곱은 어떻게 되냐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고. 실수부 제곱 더하기 허수부 제곱이라고. 그러니까 실수 부분 제곱 더하기 허수 부분 제곱이라고. 아시겠죠?
무서워.
여기 보면은 지금 여기 실수 부분이 몇이야?
2요. 2요.
허수 부분이 몇이야?
루트 3. 루트 3.
루트 3이야? 루트 3i야?
루트
루트 3이죠.
3 I요.
3.
아,
야.
그지? 초자니까 못 알아듣지. 그지?
네.
오케이.
왜요?
그래서 다시 a 플러스 bi라고 돼 있으면은 a를 실수 부분, 그리고 i 앞에 붙어있는 이 플러스 b 이만큼을 허수 부분이라고 한다고.
예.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허수 부분은 허수냐 실수냐?
실수.
실수예요.
예.
이렇게 쓰고 되게 중요한 얘기가 뭐냐면 a, b는 실수 이렇게 쓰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실.
예.
이렇게 쓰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그러면은 요거 계산할 때 망설이지 말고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아, 켤레수의 곱이네. 그러면은 너 제곱 더하기 너 제곱이구나. 4 더하기 3, 7 이렇게 하자고. 알겠지?
네.
오케이, 좋아. 그다음 괄호 5번.
마이너스.
괄호 5번부터 이제 나눗셈에 대한 이야기인데, 나눗셈 이건 뭐냐면 분모의 실수화야. 뭐냐면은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지금 여기는 분모라고 부르고 여기 분자라고 불러.
네.
여기는 누구 자리야? 엄마 자리야. 근데 엄마 자리에 누가 들어갔어?
I.
i가 들어갔어. i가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맞아요.
불편하다고. 그래서 그 i를 어디로 옮겨줘야 돼? 분자 위쪽으로 좀 옮겨줘야 된다고. 옮길 수 있는 테크닉이 이렇게 분모가 순허수일 때랑 분모가 순허수가 아닌 허수일 때는 좀 달라. 뭔 얘기냐면 이거랑 똑같거든? 봐봐. 2 루트 3분의 뭐 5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는 유리화를 할 때 분자 분모에다 뭘 곱하지?
루트 3.
루트 3을 곱하지. 맞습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돼?
6분의 5.
6분의 5 루트 3.
6분의 5 루트 3이 되잖아.
네.
맞지? 그런데 드렉병 2 플러스 루트 3분의 1 이렇게 돼 있어. 얘는 분자 분모에 루트 3을 곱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뭘 곱해야 돼?
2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3을 곱해야 되잖아. 그지? 2 마이너스 루트 3 곱하기 2 마이너스 루트 3 이런 식으로 처리해야 되잖아.
네.
맞니? 그럼 얘는 분모 뭐가 되죠?
1 되죠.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1 되고, 아, 분자는 뭐야? 그냥 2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잖아. 동의됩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분모가 순허수일 때랑 분모가 순허수가 아닌 허수일 때는 조금 다르다고, 테크닉 자체가. 뭔 말할?
네.
동의돼? 그러면은 순허수일 때는 뭐 곱하면 될까? 그냥 i만 곱해줘도 뭔가 사라진다는 얘기야.
I.
분모에 있는 i가 사라진다고. 곱하기 i 곱하기 i 이렇게. 괜춘?
네.
그러면은 여기 i 곱하기 i는 몇이야? i 제곱이지.
마이너스 1.
걔는 몇이야? 마이너스 1이지. 그러니까 얘 뭐가 돼? 마이너스 3분의 맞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2분의야?
네.
마이너스 2분의 3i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3번 I. 네.
맞습니까? 마이너스 앞쪽으로 당겨주는 게 낫겠지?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2분의 3
3
3i.
I.
i를 여기다 붙여도 되고 분자에다 붙여도 되고. 아시겠죠? 그럼 이렇게 써도 되고 마이너스 2분의 3i 이렇게 써도 되고. 알아서 처리해 주시면 되겠다.
네.
네.
S?
네.
다음 얘는 뭘 곱하면 될까? 그러면 눈치껏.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그치? 2-i 켤레수를 곱하면 돼. 봐봐. 외워두면 좋은 점 2-i 그리고 곱하기 2-i야. 그러면은 좀 전에 얘기했던 a 플러스 bi 곱하기 a 마이너스 bi 켤레수의 곱이야. 태어나 몇이라고 이게?
A 플러스
두 번.
제곱 플러스
B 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 요걸 외우고 있으면은 봐봐, 여기서 a는 몇이야?
2.
2요.
b는 몇이야?
1.
1이지.
4
그럼 밑에 분모는 몇이야 바로?
3.
4
아, 5, 5.
아, 5.
아,
A제곱 플러스 b제곱 바로 나온다고. 안 돼?
예.
아,
네.
그러니까 이거 안 되면은 막 이렇게 계산하고 있어야 된다고. 머리 아프다고 또. 맞죠? 그래서 여기서 할 때 요거를 또 막 하고 그렇다고, 그지? 그래서 그냥 바로 a제곱 더하기 b제곱 바로 처리. 그다음 분자는 2 마이너스 i 이렇게 처리하자. 괜춘?
네.
7번까지 할게. 바로 7번까지.
아, 맞다. 저거 문제구나.
얘는 분자 분모에는 뭐를 곱하면 될까?
3 플러스 I.
3 플러스 i를 곱하면 되겠죠? 3 플러스 i 그리고 3 플러스 i 요거 곱해주면 될 거야.
4 플러스 I.
그럼 빠르게 분모는 몇이 돼?
10.
10이 되죠.
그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선생님 여기 마이너스인데요. 마이너스 1도 제곱하면 1 되잖아.
그쵸.
맞지? 그래서 분모는 10.
네.
분자는 열심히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거야. 스륵 이렇게 하면 6.
6.
6
맞지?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몇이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이죠.
1.
맞죠? 그럼 7 되네요.
그대로네요.
맞습니까? 그 다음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3i, 이렇게
네. 마이너스 3i.
마이너스
하면은 2i니까 둘이 계산하면은
2i.
마이너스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이렇게 처리해주면 된다.
5.
괜춘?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 그 다음 어떻게 하지? 그 다음 이거 하트 처리까지 했네. 여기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맞니?
네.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지 얘는?
하트가 뭐지?
5분의 i.
5분의 2 그리고 마이너스 5분의 1 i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해야 실수부 허수부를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어. 여기서 실수 부분은
5분의 1.
5분의 2.
마이너스.
그리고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5분의 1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마이너스 5분의 1.
아, 그렇게.
동의됩니까? 한
네.
네.
번만 더. 스륵. 이게 어떻게 되지?
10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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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7 마이너스
7 마이너스
마이너스
10분의 1 i 이렇게 되잖아.
10분의 1 i.
실수 부분은
10분의 7
10분의 7
10분의 7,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10분의 1.
마이너스 10분의 1.
오야.
그래라. 갈게. 아, 그 켤레의 합차 곱은 켤레의 합차 곱은 뭐야?
그
뷰티풀.
뷰티풀.
뷰티풀, 아름답다. 알겠지? 그래서 켤레의 합차곱은 머릿속에 좀 기억을 해두는 게 좋겠다라는 거야. 일단 Z를 내가 A 플러스 BI라고 세팅하면은 A, B는 실수.
실수.
요 세팅은 되게 중요합니다. A, B는 실수. 그렇게 해주게 되면은 Z bar는 어떻게 되냐는 거야. 여기다 바를 붙이면은 어떻게 되지?
A
허수
A
A
마이너스 BI.
그치?
마이너스 BY.
A 마이너스 BI 이렇게 처리가 되잖아.
네.
그러면은 Z랑 Z bar 둘을 더하는 거야. 더한 결과 뭐가 되지?
2A.
A.
2A가 되겠죠? 2A가 된다고.
네.
더하니까 어떻게 되냐면 일단 식이 아름다워졌어. 심지어 얘는 뭐가 됐냐면은 A가 뭐라고 지금?
네. 실수.
실수. 아, 둘이 더하니까 얘는 실수가 되는구나.
실수.
이런 이야기도 할 수 있다고.
네.
동의됩니까?
네.
네.
둘이 빼볼래? 둘이 빼면 어떻게 되죠?
EBI.
2bi가 되죠. 드릅뿅 2bi가 됐어. 맞니? 그럼 b가 0이 아니라고 얘기한다면 얘는 뭐가 된 거야?
네. 허수.
허수 중에서도
순허수.
순서서.
순허수, 순수 혈통이 된다고, 그지? 얘는 순허수가 되는구나.
2열.
이것도 아름답잖아, 그지?
순허수.
순허수. 동의돼요, 안 돼요?
네.
되죠? 그 다음에 Z, Z바는 좀 전에 연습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된단 말이야.
네.
그럼 얘도 여전히 뭐냐면 실수다? 근데 실수 중에서도 되게 아름다운 실수야. 어떤 실수지?
왜요?
제곱하면 어떻게 돼?
저거 제곱하면
항상 실수는 제곱하면 항상 어떻게 되지?
실수죠.
양수.
양수 또는
네?
0.
0보다 크죠.
0.
0까지 가능하지.
아.
그지? 그래서
0도 왜? 아.
A, B 둘 다 0이잖아.
얘는 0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야. 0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야. 맞습니까? 이렇게 아름다우니까 요거는 반드시 기억을 했으면 좋겠다.
0이 될 수 있어요?
0이 될 수 있지. A도 0이고 B도 0일 때는 0이지.
음.
A, B는 실수니까. 실수 속엔 0도 있잖아.
그러네.
A, B는 실수예요? 아, 네.
기본 세팅. 동의되지요?
네.
네, 좋습니다. 하나만 더 하면은 나름대로 개념은 끝. 하나만 더 할게.
아씨.
이 정도는 외워도 충분하죠. 그래서 1번부터 좀 해보면은 1번은 뭐라고 돼 있냐면은 1 플러스 i의 제곱이잖아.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곱셈 공식 봐봐.
EI요.
A 플러스 b 통째로의 제곱이 어떻게 되냐면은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이란 말이야.
A
그럼 여기 a 대신에 1 집어넣고 i 대신에 a, b 대신에 i를 집어넣은 거야. 맞니? 그럼 어떻게 되지?
네.
1 플러스 2i 플러스 i의 제곱이지.
2야.
맞니?
네.
근데 i 제곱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EI.
마이너스 1이지. 그러니까 이거 사라진단 말이야. 그럼 결과는 뭐가 되냐면 2i가 돼.
EI.
2i.
근데 1, 맞아.
오.
1 플러스 i의 제곱은 2i거든? 근데 이거를 계산해야 될 일이 자주 있어.
네.
근데 이걸 매번 하는 건 좀 어때? 불편하잖아. 그래서 귀찮잖아.
번거로워.
그래서 1 플러스 i의 제곱은 그냥 2i라고 외울까 이런 거야.
외워.
근데 그러면은 같이 외워주게 되면 좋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EI.
얘는 그냥 마이너스 2i거든.
그치.
괜찮지? 안 어렵죠? 외우면 좋은 점이 뭐냐면 아래 게 편해. 봐봐.
A분의 B 통째로의 제곱 뭐지? A 제곱분의 B 제곱이잖아. 맞니?
네.
네.
그러면은 루트 2분의 1 플러스 i의 제곱은 루트 2 제곱분의 1 플러스 i의 제곱이야.
2분의 2.
그냥 I.
맞지? 그러면 루트 2 제곱 몇이야? 2지. 1 플러스 i 제곱 몇이야?
2요. 2i.
2i잖아. 너무 빨랐어 지금 혹시? 괜찮지? 그러면 2분의 2i니까 약분해서 뭐가 된다고? i가 된다고.
I.
동의돼요 안 돼요?
냉.
동의됩니까? 다음 너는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I.
깔끔하죠?
네.
네.
좋습니까? 다음 이것도 그 실수화를 해야 되거든.
실수.
분모에 i가 있는 게 싫은 거야. 맞니?
I를 곱해요.
그럼 분자 분모에다가 i를 곱해야 돼. 맞니? 그럼 그 결과 분모는 몇이 되죠?
마이너스
I 제곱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되고 분자는 i야. 그럼 마이너스 1분의 i니까 결과는 뭐가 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가 되잖아. 근데 분모에 i가 있으면 언제나 분자로 옮겨줘야 되거든? 그럼 우리가 이걸 안 외우고 있으면은 얘를 또 이렇게 작업을 해가지고 마이너스 i를 만들어야 된다고. 약간 귀찮지? 그래서 얘도 그냥 마이너스 i가 되는 것 정도는 머릿속에 담아두면 안 될까? 하는 그런 거야. 부탁인 거야, 그치? 다음 요것도 뭐냐면은 이런 거야.
네.
스르. 분모에 누가 있어? 괄호 4번도 다 봤던 거니까 i가 있지?
I요.
그러니까 얘도 옮기자고. 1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i. 그럼 얘는 분자 분모에다 뭘 곱해야 돼?
I
I.
1 플러스 i.
1 플러스 i를 곱해야 되지.
I 1 플러스.
1 플러스 i 그리고 1 플러스 i를 한 번 더 곱하는데 요즘엔 그런 거를 그냥 제곱이라고 얘기하죠.
제곱.
예.
맞습니까?
네.
그러면은 분모 봐봐. 분모 합차네? 합차인데 이거 뭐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몇이 되죠?
2요.
2 되고 그 다음 위에 건 뭐야?
2i요.
2i잖아. 그럼 약분해서 얘도 뭐가 되는 거야?
I.
I.
i가 된다고. 오.
오,
오.
좀 반대로 마이너스 I군요.
대박.
그래서 얘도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i가 되겠지.
마이너스.
그래서 나는 이거 어떻게 외우라고 하냐면은 그 분수를 읽을 때 분모부터 읽어 분자부터 읽어?
야,
분모부터요.
그럼 뭐요?
분모요.
분모부터 읽죠. 그래서 얘는 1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i잖아.
네.
그지? 그래서 얘는 마뿔뿔
맞불불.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i. 그럼 얘는 뿔마마 이런 식으로 하겠지?
뿔마.
뿔마마 이렇게 외우라고 하거든?
얼마?
뿔마마 뭐 이런 느낌으로 외우라고 하겠지? 그래서 자주 출제되는 복소수니까 이 정도는 너희들이 머릿속에 담아 두셨으면 좋겠다 하는 기본적인 스토리. 괜춘? 됐죠?
네.
네.
심심해서 이건 심심풀이.
뿔마 루트 A.
A의 제곱근. 제발. 뿔마 루트 A 그지랄 좀 하지 말고. A의 제곱근이 뭐야?
네.
A가 양수일 때.
그거 아니에요? 얼마예요?
A가 양수일 때.
제곱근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A가 뭔데?
정의를 좀 얘기해달라고.
아, 저희요?
정의를.
아, 뭐야.
제곱했을 때 A가 되는 수.
제곱했을 때 A가 되는 거.
그렇지. 제곱했을 때 A가 되는 수. 잘한다.
정의를 맡은 적이 없구나.
정의가 곤란하면
A가 되는 수.
이거란 말이야.
네.
아니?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여러 가지를 얘기할 수 있다. 마이너스 1의 제곱근을 얘기할 수 있게 됐어.
I.
뿔마 루트 1i.
그 I.
응?
I. 어?
i만 있는 게 아니죠.
뿔마 i.
마이너스 I.
뿔마 I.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지. 근데 마이너스 i의 제곱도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i 제곱이잖아, 결과적으로는.
예.
네.
맞지? 그러니까 뭐야?
뿔,
마이너스 I.
너도 마이너스 1이잖아.
뿔마 i.
뿔마 I.
왜 뿔마 i라고? 아, 그치. 답이 마이너스 1의 제곱근은 뿔마 i가 될 거야.
음, 예.
괜춘?
예.
그러면은 심심하니까 여기다가
I의 제곱.
제곱해서 i가 되는 수.
왜 분수가 되죠?
아,
에?
어? 제곱했을 때 아까 i 나오는 거 있었잖아요.
루트 2,
2분의 2i.
예?
루트 2분의
루트 2분의 아, 예, 저거요.
아, 저거예요?
저 제곱 아니에요?
왜요?
제곱 되지 않아요?
왜 제곱이에요?
는,
그렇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i.
아, 그렇네.
아,
제곱근이지?
이거 방금 알아버렸어요.
<laughs> 아, 제곱근이지.
대박.
I의 제곱근, 제곱했을 때 i가 되는 수를 찾아라.
아,
음,
제곱했을 때 i가 되는 수를 찾아라 하는 이야기고,
제곱근.
음.
제곱했을 때 i가 되는 수는 여기 있네.
다 I 제곱 적으세요.
아, 제곱근.
제곱근 i가
쌤 나빴어요.
왜? <laughs> 제곱했을 때 i가 되는 수는 이거잖아.
네.
우와, 네.
맞지? 제곱했을, 그러니까 정의대로 개념에 입각한 사고.
아,
또 있지 않았어요? I.
저희 제곱하면 루트가 돼요.
아까 하나 더 있지 않았어요? 앞에? 다른 건가?
몰라. 더 있겠지. 만들라고 한다면. 일단은 A의 제곱근이라는 것의 정의가, 최초의 정의가 뭐였냐면 제곱했을 때 a가 되는 숫자들이잖아.
제곱,
네.
맞니?
예.
그려 안 그려?
네.
그래요.
그지? 그러니까 a의 제곱근을 자꾸 그냥 뿔마 루트 a 그지랄 좀 안 했으면 좋겠다고 나는.
음,
응?
네.
A의 제곱근 하면 제곱했을 때 a가 되는 숫자가 뭐지? 아, 지금 a가 예를 들어 3일 때 3의 제곱근. 그럼 얘는 제곱했을 때 3이 되는 숫자구나. 제곱했을 때 3이 되는 숫자는 아, 상상이 조금 어렵네. 얘는 뭐 엄청 크니까, 이제 무한소수니까. 아, 그러면 이건 루트 3이네. 그지? 뿔마 루트 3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네.
응? 마이너스 1의 제곱근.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아, 맞다. 이건 그 고등과정에서 배웠지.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되는 숫자는 루트 마이너스 1로 합의를 받고 그거를 i라고 부르기로 했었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공부를. 응? 이렇게.
네.
응? 그리고 i의 제곱근. 그럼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생각해야 되는 거야?
반대.
제곱했을 때 i가 되는 거? 그런 거 배운 적 없는데? 배운 적 없는데?
근데 제곱했을 때 i가 되는 수를 찾으라고? 방금 수업 때 했다고? <laughs> 했잖아!
이거 뺑뺑이잖아요.
예.
요거 제곱하면 i 되잖아.
이렇게 뺑뺑이냐.
그래서 쌤은 얘를 뭐라 부르냐면은 셀럽이라 불러.
셀럽.
셀러?
셀럽.
셀러.
유명한 사람.
유명 인사지, 그지? I의 제곱근 셀럽, 알겠지? 이거는 제곱했을 때 i가 반갑잖아, 나오면,
셀럽이네.
왜 셀럽이에요?
그지? 나오면 반갑거든. 그럼 이제 119번 한번 풀어봐. 갈게요.
네?
1번부터. 사실 1번은 엄밀하게 따지면 지금 배우진 않았는데 그래도 너희가 그냥 대충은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떻게 쓰면 되냐면 루트 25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
네.
인정? 그럼 루트 마이너스 1은 i니까 맞니? 그리고 루트 25는 5니까 얘는 뭐라고 쓰면 된다?
OI.
5i라고 쓰면 된다. 가능하겠죠?
네.
그 다음에 2번은 이제 허수 부분인지 실수 부분인지 그걸 물었잖아.
네.
근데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0 플러스 i 이렇게 쓸 수 있죠?
0 플러스.
그럼 얘는 실수 부분은 뭐가 되는 거야?
네.
0이 되고 허수 부분은 1이 되는 거죠.
0이요. I요. 1이요.
맞습니까? i라고 하면 안 돼.
네.
네.
실수 부분은 0, 허수 부분은 1이다.
1.
이렇게 얘기했으면 좋겠어. 얘는 뭐라고 쓰면 되냐면 마이너스 4 플러스 0 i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4.
맞니? 그럼 실수 부분은
네. 0. 아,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0
마이너스 4, 허수 부분은 0.
0.
그렇게 얘기해 줬으면 좋겠고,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되는 수는 방금 했죠? 플러스 마이너스 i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5번에는 사실 여기 뒤에 뭐가 붙어야 돼?
실수.
A, B는 실수라는 멘트가 붙어야 되지. 근데
네.
네.
없잖아.
네.
없으니까 이거를 그냥 우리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네.
동그라미.
알겠니?
네.
그래서 이걸 만족할 수 있는 거는 스트라가 말한 대로 A가 1인데 B가 I가 되면, 어때? A 플러스 BI는 1 플러스 I 제곱이 되는데 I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제로가 된다.
마이너스 0.
그치? 그래서 답이 되는 건 뭐가 된다?
이제로.
5번이 된다.
제가 이래서 복소수를 좋아해요.
이제로.
네, 이래서.
됩니까?
네.
예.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A, B는 실수 그 멘트가 되게 중요한 거라고. 알지? A, B는 실수라는 그 멘트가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방향을 조금 달리 해야 된다 하는 거야.
네. 네.
됩니까?
네. 네.
하겠습니다.
냉.
괄호 1번은 곱셈인데 보니까 그냥 실수는 실수끼리 i는 i끼리
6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i.
계산하면 되죠. 둘이 계산하면은 6 되고 그 다음에 둘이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2i 되니까 어려운 거 없는 것
마이너스 2i.
아, I D
같습니다. 맞습니까? 그 다음 요것도 어떻게 하자고 했냐면은 이렇게 둘이 계산하면 2 되고 이렇게
네.
마이너스 4 플러스
하면은 마이너스 6 되니 그럼 뭐가 되죠?
6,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되고 그 다음에 살짝 바꿀까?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은 6i, 이렇게
6i.
6I
하면은
2i.
2I
2i, 그럼 계산하면은 플러스
8i.
8I.
8i 되는구나. 계산 정말 쉽습니다. 맞습니까?
네.
아, 곱하기구나.
다음 아래 거 요거는 곱셈 공식 해야 돼.
더하기가 아니라.
그냥 드륵 더하기 이렇게 해야 돼. 맞습니까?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지? 9 마이너스 몇이야?
6 I.
6i 그리고 플러스 i 제곱인데 요거 마이너스를 조금 이따 하자고. 그 다음에 요거 정도는 그냥 외워서 써도 되겠다, 그지?
네.
2i 이렇게.
네.
맞습니까? 그러면은 너는 마이너스 1이니까 8 둘이 계산해서 8 될 거고 숫자는 8밖에 없네.
8. 네.
8이고 둘이 더하면은 마이너스 4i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다.
마이너스 4i.
그냥 계산이니까.
네.
맞습니까?
그냥 하고 다른
어려운 거 없죠? 다음 얘는 유리화할 때, 실수화할 때 분자분모에 뭐를 곱해야 돼?
I.
i를 곱해야 되는 상황이고 얘는
I 1 플러스 I.
1 플러스 i를 곱해야 되는 상황이죠. 쓸까? 1 곱하기 i 그리고 여기다가 곱하기 i 한 거를 나는 여기 밑에다가 여기다 쓸게. 여기다가 이렇게. 그리고 더하기 스륵 여기다가는 1 플러스 i 그리고 1 플러스 i 곱한 거를 나는 여기다가 쓸게 이렇게. 그치?
네.
네.
파란 부분은 계산하면 분모 몇 되죠?
마이너스
분모 마이너스 2 되고 요거 분배 좀 하자.
마이너스 2요.
분배 이렇게. 분배하면은 숫자 먼저 쓰는 게 좋거든.
I
둘이 계산 마이너스 i 제곱이잖아.
1 플러스 1.
1이요.
마이너스 i 제곱, 마이너스 i 제곱. 근데 i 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은 플러스 1이 되는구나.
1
맞습니까?
플러스 I.
그 다음에 더 하면은 플러스 i가 된다.
네.
괜찮아? 아니면 어려워?
괜찮아요.
괜찮죠? 그 다음 여기도 분모 정도는 우리가 한 방에 쓸 수 있다고.
네.
분모 뭐가 되죠?
2요.
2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이니까 2가 될 거고 요거는 계산해야 돼. 그지? 그러면은 먼저 이렇게 했을 때 1, 그 다음 이렇게 했을 때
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먼저 쓰실 거고 그 다음에
플러스 3i
스륵 쓰기니까 요거 3, 2i 그리고 i니까 플러스 3i 이렇게 된다고.
3. 네.
분수의 덧셈이야. 분수의 덧셈은 뭐가 돼야 되냐면 통분이 돼 있어야 되거든.
네.
통분이 된 듯 안 된 듯 애매해. 그지?
그 마이너스 때문에
옆으로 빼요.
마이너스 때문에. 그지? 마이너스를 위로 올리자. 그지? 그래서 2 쓰고 이 마이너스 위로 올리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이렇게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1 플러스 3i 되니까 라스트 마무리 스륵 뿅 2분의 마이너스
더해야죠. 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플러스 2i
플러스 2i 이렇게 되고 하트 처리까지 해야겠다.
어, 마이너스
뭐가 되죠?
마이너스 1 플러스 I.
마이너스 1 플러스 i 이렇게 하면 끝.
맞았어요.
딩동댕.
아이 틀렸어요.
Good.
근데
네, 하겠습니다. Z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다 Z바를 써야 되잖아. 그럼 Z바를 미리 좀 구해보자. Z바는 뭐가 되죠?
2 플러스 3i.
A 플러스
2 플러스 3i. 그래서 2 플러스 3i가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 2 플러스 3i 그냥 갖다 집어넣으라는 거야. 오케이?
네.
어떻게 되냐면은 1 플러스 2i 그리고 Z바 대신에 2 플러스 3i 집어넣어서 그냥 곱셈 하라는 거죠.
계산.
3i. 암산으로 할까 그냥 빠르게. 스륵 마이너스 4 그리고
마이너스 4 플러스
플러스 7i
플러스 7i 이 정도 이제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7i.
정답
마이너스 4예요?
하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이건가?
네.
네, 할 건데요.
이거 아닌가?
그냥 갖다 대입하지 마시고요. 부탁할게요. 그냥 갖다 대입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할 거냐면 공식을 좀 써서 할 거야. 어떤 공식을 써서 할 거냐면 일단 1번에 주어진 그 x랑 y의 관계가 그러니까 나는 언제나 뭔가 둘 이상의 대상이 나오면 그들 사이의 관계를 먼저 파악하는 거거든. X랑 Y 관계가 어떻냐고.
켤레관계.
켤레관계. 켤레관계는 합차 곱이 아름답다고. 그러니까 그런 관계로 주어진 이유는 뭐냐면은 써먹으라는 거야. 오케이?
네.
그래서 이거 가지고 그냥 X 더하기 Y랑 XY를 먼저 구하고 시작하겠다는 거지.
X, 네.
맞지? X 더하기 Y 그냥 계산 바로 되잖아.
2요.
맞?
2요.
2죠? XY 몇이야?
2요.
2잖아. 그지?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아, 우리 공식 많이 써봤어.
오.
x제곱 더하기 y제곱 그리고 더하기 xy야.
X 제곱 더하기
그리고 이건 시험범위잖아. x제곱 더하기 y제곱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아? x 더하기 y랑 xy 이용해서 쓸 때 어떻게 하면 좋아?
XY 플러스 제곱.
X 더하기 y 통째로의 제곱 마이너스 2xy 이렇게 처리되죠.
Y 전체 제곱 마이너스 2x.
남은 거 뭐야? 더하기 xy 남아있다고.
네.
맞습니까? 이렇게 좀 풀라고 그냥. 여기다 갖다 대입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XY만 하죠.
그러면은 4 빼기 4 더하기 2니까 답은 2구나.
2.
이렇게 쓰자고. 한다?
어떻게 심한 욕을 할 수 있어?
할게. 봐. 한다고. 일단 x랑 y의 관계가 켤레 관계야. 맞니?
네.
그리고 그냥 대입하기에는 조금 이번엔 좀 어마무시한 느낌이 있다.
XY.
그지?
XY 묶어요.
그래서 이 네 개의 항으로 식이 전개돼 있잖아. 그러면 둘둘 묶어가지고 인수분해를 처리해 보겠다는 거야.
네.
그치? 앞에 거 두 개 xy로 묶어. 그럼 어떻게 되죠? x제곱 더하기 y제곱 되죠?
X 제곱 더하기 Y 제곱 마이너스 X 제곱 더하기 Y 제곱.
그리고 뒤에 거 마이너스로 묶어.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 되죠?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으로 묶을 수 있다고.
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어떻게 되죠?
X
XY.
xy 마이너스 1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Y 빼기 1.
맞습니까? 그럼 요거 가지고 우리는 해볼 수 있어. 일단은 x 더하기 y 몇이야?
X 더하기 Y 2요.
2가 되고 xy 몇이야?
5요.
5가 되죠. 맞습니까? 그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얘네들 콜라보해서 충분히 구할 수 있다고.
네.
어떻게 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더하기 y 통째로의 제곱 마이너스 2xy니까 갖다 퐁당퐁당 갖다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6이 나와요.
X 제곱 더하기 2 X Y 마이너스 6.
맞습니까? 그럼 그거 갖다 대입하면 끝나잖아. 마이너스 6 곱하기 xy에다가 2 갖다 집어넣으면은 5 갖다 집어넣으면 뭐가 되죠?
5예요, 쌤.
4가 되니까 답은
4.
아.
마이너스 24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24.